자, 봐봐. 84에 가능한 한 작은 자연수 x를 곱해서 어떤 자연수 y의 제곱이 되도록 할 거래. 그럼 아까랑 똑같잖아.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란 것은 뭐가 생각나야 돼? 지수가 어떻게 해야 돼?
지수가 짝수예요.
그렇지. 지수가 짝수여야 돼. 그럼 이거 보자마자 소인수분해 해야 된다. 맞지? 자, 84 소인수분해 하는 거 봐봐. 2, 4, 8, 2, 4, 21, 그 다음에 3, 7에 21 이렇게 된다. 맞지?
네.
그러면 결국은 2제곱 곱하기 3 곱하기 7이야. 여기다가 가능한 한 작은 수를 곱할 거야. 그러면 어떤 자연수 y의 제곱이 된대. 그러면 y의 제곱이 돼요. 이 말이야. 이해돼?
네.
그럼 여기다가 얼마를 곱해야 될까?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려면 여기에 뭘 넣어줘야 돼? 지수를 짝수가 되게끔 해줘야 된다니까?
21이요.
그렇지. 21이야. 3 하나 7 하나니까. 그럼 x는 21이다. 맞지?
네.
X는 21이네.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해주면 2제곱 곱하기 3제곱 곱하기 7제곱이 될 거 아니야. 이게 y제곱이라니까 y 곱하기 y라는 거 아니야. 맞아, 맞아.
맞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자, 어떻게 나눠가죠? 2 하나, 3 하나, 7 하나, 2 하나, 3 하나, 7 하나 이렇게 나눠갔겠지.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이거 얼만데? 2 곱하기 3 곱하기 7이 얼만데?
4, 9.
어?
4 곱하기.
뭐, 아니 무슨 말이야. 2 곱하기 3 곱하기 7이라니까?
42요.
그렇지. 42야. 42의 제곱이 이 말이야.
네.
그럼 y는 얼마겠어? Y는 42란 얘기잖아.
42.
그렇지. 이해됐어?
네.
어.